프레시안 기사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민 전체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러니까 이낙연 후보, 정세균 후보가 강하게 반발한다. 이런 기사입니다. 아주 심하게 반발하는데요. 이 지사가 기본적으로 소득 상위 12% 재난지원금 지급에서 배제되는 국민이죠. 그런데 경기도민에게는 별도로 지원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히니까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정세균 전 총리가 독설을, 이재명 경기지사가 국정 경험이 없어서 이런 결정을 하고 있지 않은가 싶다, 이렇게 말했고요. 또 대한민국 중앙정부와 정당, 국회가 다 합의를 한 안을 경기도가 뒤집는다면 좀 문제다. 글쎄요, 뒤집는 걸까요? 이렇게 88% 있는데 헷가닥 뒤집으면 88%에 지급 안 해야 <laughs> 뒤집는 거 아닌가? 이렇게 연장하는 거 아닙니까? 보완 연장하는 거 아니에요? 하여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존중하지 않고 일방통행하겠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분은 국회에 있어 본 적도 없고 정부에서 일하지 않았다, 지자체장만 했다. 이거는 뭐 인신공격에 가까운 건데 뭐 자기 생각이고요. 이낙연 대표도 기본적으로 경기도가 정할 일, 이렇게 여지를 두는 거, 좋았어요. 그런데 본론은 뒤에 있죠. 국회가 여야 간 합의로 결정했던 것이고, 여야 간 합의 굉장히 중시합니다. 법사위 위원장 넘겨준 문제도 여야 합의니까 무조건 존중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건데요. 그렇게 따지면 이준석 당대표랑 송영길 당대표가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에 합의했던 거, 그거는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다른 지자체와의 형평성 얘기도 하셨고요. 자, 이 두 분, 정세균 전 총리, 이낙연 전 총리의 말씀이 얼마나 어폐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2021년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의 대통령 말씀을 직접 들려드리는 걸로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재난지원만으로 충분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지역 차원에서 말하자면 보완적인 그런 재난지원을 하는 것은 그것은 뭐 또 그 지자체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잘 들으셨죠? 정세균, 이낙연 두 후보는 대통령 말씀에 함부로 반기를 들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